혹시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서 미녕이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나는 유튜브 멤버십 가입자예요.
난 누나 관련해선 숲치지직 유튜브 멤버십 이 세계 구독하고 있어.
아니, 치지직은 아직도 구독을 하고 있다고요? 나는 아직 치지직 구독하고 있어요. 응? 새끼도 구라치는 거 아니야? 기다려봐.
그거 한정 배지 주는 거 못 버려. 나 치지직 이십일 개월째인데.
야, 삼월에도 구독을 하고 있던 사람이 있었고 사월에도 구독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고. 아, 근데 이게 예전에 제가 그때도 이제 미츄 소속이었잖아요. 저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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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랫폼 정하, 정했을 때도. 그래갖고 이제 그 회사 계좌가 찍혀있는 거였어갖고 어 뭐야 뭐가 자꾸 있네 해갖고 이제 아 애들이 계속 연동해놨구나 이거는 모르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이거 회사도 다시 재등록을 해야 되는 끊겨있는 상태라서 그냥 조용히 잠들어 있었어요. 그래서 삼월에도 있고 사월에도 있고 뭐 삼월부터 시월까지 계속 누군가 조금씩 조금씩 구독하고 있어. 소수의 친구들이 계속 구독을 연장하고 있었어. 그래서 아니 얘들아 <laughs> 광기야. <laughs> 나 진짜 숲 구독하고 치즈 구독하고 아, 유튜브 멤버십 구독하고 이거 너무 광기야. <laughs> 아니 방금 구독한 놈들은 뭐예요? 참발! 아니 개웃기네. 유튜브 혹시 멤버십 구독한 사람? 저는 아직 구독하고 있어요. 아, 멤버십 유튜브요? 아니요, 치지직 열심히. 이게 뭐냐고 진짜. 미친 광기 아니야. <laughs> 어 무서워 무서워.
어머지 나 왜 치지직 구독 십구 개월째 유지 중임?
그래 너네 잊고 있었구나. 알고 아 나 나 일단 뭐 구독 계속 해놔야지. 구독할 수 있는 버튼 일단 다 눌러야지. 이게 아니라 해놓고 너네 깜빡하고 있었구나. 해놓고 와 왜 네이버 결제가 두 번씩 되지? 네이버 멤버십 하나만 되는 게 아닌가? 야 <laughs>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이제 오늘 내 얘기 듣고 아! 내 오천 원! <laughs> 내 밥버거 한 개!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된 건 건 거구나. 잊고 있던 귀염둥이들이 많네요.